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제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쟁도 있고 또 연준에서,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시켰죠. 그것도 giant step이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크게 거의 1%에 육박하는 그런 금리 인상했는데, 그와 더불어서 사람들의 심리가 이제 뭐라고 할까요? 금융이라는 것이, 은행이라는 것이 안정적이었을 때 내 돈을 맡기는 것인데, 같이 이제 동반 하락하면서 이제 비트코인도 동반 하락했다. 뭐 그런 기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Why does Bitcoin keep crashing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목이. 자, 원래 crash란 말은 그 비행기나 이런 거의 충돌, 이런 것도 있고 자동차 충돌도 crash라고 하죠. 원래 crash. 특히 이제 항공 추락은 이제 air crash란 말을 씁니다. CRASH, CLASH 다르죠? 항공기 추락은 air crash라고 쓰고요. 뭐 car crash, 자동차 crash는 이제 이렇게 충돌이라는 뜻인데, 세 번째 뜻에 하락이란 뜻이 있어요. 하락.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보세요. 계속 작년부터 올라왔다가 뭐 상승 반복을 했죠. 그래서 밑바닥을 쳤을 때 이런 것을 이제 dip이라고 해요. Dip, 주식 그 용어로. 그래서 dip 상태다. 어떤 빠져 있다는 것이죠. 지금 최하를 쳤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그래서 2022년 6월 15일자 뉴스인데요. 비트코인 결국 2만 달러 부근까지 추락했다. 금리 인상 변동성 주, 이렇게 지금 제목에 나와 있거든요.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미국 연방준비에서 금리가 인상되면서 사람들의 어떤 심리가 불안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결국은 하락 사례가 생겼다. 자, 비트코인의 12년 역사를 한마디로 말하면 비상과 추락으로 아로새겨졌다. 인간의 탐욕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돈을 벌기 위한 탐욕, 또 공포, 인간 어떤 본성에 피할 수 없는 결과물이 바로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41년 만에 최고점을 찍고 3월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한 기대가 무너졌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계속 심화되고 있죠. 즉 물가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더불어서 비트코인도 하락 지금 그 구간이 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3만 달러, 3,872만 원의 구간을 깨고 2만 달러까지 내려왔다. 그래서 오늘 뉴스를 보니까 6월 21일 뉴스인데요. 오늘 뉴스를 보니까 15,000달러까지 또 찍었더라고요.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태. 자, 거기에 대해서 왜 이렇게 추락하고 있는가? 왜 비트코인이 추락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한 기사고요. 이런 것을 이제 buy the dip이라고 그래요. 아까 주식이나 이런 것들이 바닥을 쳤을 때 이렇게 바닥을 쳤을 때 이때 이제 주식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buy the dip이라는 용어는 주가가 하락했을 때 저가의 매수를 매입하는 방법을 buy the dip이다. 이런 주식 용어도 하나 정리해 두시고요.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비트코인 국가가 이제 있죠. 그게 이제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꾸준히 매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계속 하락하니까 buy the dip 상태를 이용해서 그래, 쌀 때 사자, 이런 국가가 바로 어디냐? 엘살바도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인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자 이 저가 매수에 나섰다. 이런 기사가 이유가 이제 있는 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한다? Buy the dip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제 그 트위터에 평균 단가 3만 달러에 비트코인 500개를 구매했다고 밝혔다. 이는 엘살바도르가 지난해 9월 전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한 이후 단일 최대 매입 규모라고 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8% 넘게 떨어지고 나니까 고점 대비 55% 폭락했는데 이때 이제 샀다는 것이죠. 어디가? 엘살바도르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샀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 2,301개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는 것이 바로 이런 용어가 buy the dip이다. 자, 그렇다면 타임지에서는 어떻게 이제 왜 떨어졌는가를 나름 잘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경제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took a brutal fall. 자, take a 취했다는 거죠. Brutal fall. Brutal이란 말은 잔인한 이런 뜻이니까 잔인하게도 fall 떨어졌다는 거예요. 5월 달에. 그래서 with the value of each unit. 그래서 각각 단위의 그런 value 가치가 dip했다는 거죠. Dip. Dip이란 말은 원래 물에 살짝 담갔다 빼다. 하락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below 3만 달러 이하로. 방금 지금 타임지에서는 좀 늦으니까 이게 이제 3만 달러였지만 지금 현재 6월 15일자가 2만 달러, 6월 21일자 15,000달러까지 지금 갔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그래서 2021년 July 7월 이후에 처음으로 3만 달러 아래로 지금 떨어졌다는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이. The world's largest cryptocurrency. Crypto란 말은 원래 비밀, currency는 통화. 그래서 비밀 화폐. 우리가 이제 이걸 가상화폐라고 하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가상화폐가 바로 now worth less than half of what it was last autumn. 그러니까 지난해 가을에 가격의 half, 반토막보다도 less, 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다른 cryptocurrency는 어떠냐? Like 예를 들면 이더리움이라든지 BNB. BNB는 뭐냐면 바이낸스 코인이라고 하는데 중국 홍콩에 있는 바이낸스 거래소가 만든 암호화폐입니다. 창시자는 캐나다 화교 출신인 창펑 자오가 되겠고요. 바이낸스 코인의 화폐 단위는 이제 BNB다. 그래서 BNB라는 것도 굉장히 상위에 있는 알트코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이라든가 BNB 이런 코인들도 역시 비슷한 fall, 폭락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전문가들은 지금 warning, 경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뭘? 이 crypto winter다. 그러니까 이 가상화폐의 겨울이 오고 있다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다. 그 in which, 그 겨울 안에서 the sector astonishing growth, 그 부분에 놀랄만한 성장이 지금 replaced, 대체되고 있다. be replaced by 숙어죠. 뭐뭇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다. 뭐에 의해서? Extended period of contraction. 자, contraction이란 말은 수축이란 뜻이에요. 수축. 그죠? 그러니까 이런 수축의 어떤 확대된 그런 기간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성장했는데 지금은 이제 겨울이 오고 있다. 수축의 그런 기간으로 대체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는 거죠. 자, 바로 바로 이거 세 가지 이유를 두고 있는데 지금 General Financial Market, 일반적인 그런 재무 시장이 지금 unsettled by, 뭐에 의해서 지금 불안합니까? settle, 안정이 안 된다는 거죠. by, 첫 번째는 Russia invasion of Ukraine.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러시아 침공. Which has exacerbated inflation. 이런 것들이 이제 인플레이션을 악화시켰다는 거죠. exacerbate 많이 나오죠? 악화시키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악화시켰고요. 그러니까 물가 상승을 부추겼고, 전쟁 중이다 보니까 뭐 물류나 이런 게 막히다 보니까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supply chain 이슈가 되게 생기는 거죠. 공급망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increased oil price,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기름값 상승이 이제 불을 붙인 거죠. 가장 이제 중요한 게 기름값인데 기름값이 지금 천정부지로 솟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름값, 그다음에 공급망 체인 문제, 그다음에 중국이 코로나 상황에서 봉쇄했기 때문에 그런 공급망, 세계 공장이 문을 닫았잖아요. 그리고 exacerbated inflation, 그다음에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계속 물가가 오르고 있는 인플레이션. 그래서 이제 세계 경제 대통령이라도 불리는 미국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15일, 6월 15일 날 0.75%의 대폭 금리 인상을 발표한 직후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미국의 금리 인상은 1994년 이래 첫 giant step 인상이라며 역사적 금리 인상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언론에서도 어떤 얘기가 나오냐? 한 달 뒤에 또 giant step을 또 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불안 심리가 싹 트다 보니까 사람들 마음이 비트코인도 이제 동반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는 거예요. 그래서 slowed growth, 아주 이런 느린 성장이죠. 중국에서 코로나 상황이 outbreak 발발하면서 또한 contribute to financial anxiety, 그런 금융의 불안을 부추겼다는 거죠. 공헌했다는 거예요. COVID가 생기면서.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led the Federal Reserve, 그러니까 연방 준비대라고 하죠. 미국의 중앙은행 Federal Reserve를 이제 이끌었고 그러면 다른 central bank들이 to raise interest rate, 그렇죠. 이자율을 이제 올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which 그 이자율을 올리는 것이 has led to 뭘 이끌었다? Decreased spending. 그래서 소비를 이제 감소시키는 것이죠. 비싸지니까. 그래서 이제 investor 투자가들은 looking for a safe port, 아주 안전한 항구를 찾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비트코인이었는데 이것이 스윙, 마치 그네처럼 왔다 갔다 했다는 거죠. Swing wildly, 아주 거칠게 swing by nature, 본질적으로 이렇게 스윙, 그네를 탄 것처럼 올랐다 내렸다 했다는 거고 이것이 seem too risky, 너무나 이제 risky, 위험하게 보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은 이제 이런 세 가지 악재, 러시아 침공 사태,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강화, 공급망 문제, 그다음에 기름값 상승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성장이 없는 물가 폭등 시대를 예고하고 있죠. 이걸 영어로 하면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스태그플레이션. Stagnation이 정체란 뜻이거든요. 그리고 stagnation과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이 합쳐가지고 스태그플레이션 상태다. 그러니까 성장이 없어. 근데 물가는 계속 올라. 그러니까 앞으로 갈수록 어려워지죠. 특히 한국이 위험해진다고 말을 하죠. 왜? 전 세계 OECD 국가 중에서 가계부채. 이게 집을 다 부채, 빚으로 사가지고 이자만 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가계부채가 지금 폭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자 상승이 계속 되다 보니까 이제 이자 부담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가계부채가 이제 폭탄으로 지금 한국의 가장 위험한 상황이라고 예견을 하고 있거든요. 자, given that crypto. 자, 이런 given이란 말은 고려하다 이런 숙어로 외시면 돼요. Given that. 그래서 이제 가상화폐가 derive from이죠. Derive A from B죠. A from B. A는 B로부터 나왔다. 즉 some of its value, 그 가치가 어디서 왔다? 사람들의 belief, 믿음이죠. 어디에서 믿음이야? Its potential, 가상 그 잠재적인 믿음인데, 그러니까 가상화폐도 그렇지만 은행도 그렇잖아요. 은행을 불신하게 되면 이렇게 뱅크런 상태가 되죠. 은행으로 달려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은행에 가서 인출, 대규모 인출 사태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대규모 인출 사태. 이걸 뭐라고 그래요? 영어로? 뱅크런. 굉장히 요즘 오늘 금융 용어가 많이 나오는데, 자, 뱅크런 사태가 돼가지고 은행 가서 앞에 다 가지고 돈을 달라고 하면 은행이 망하죠. 그 돈을 다 갖고 있지 않고 그걸 대출해서 굴리고 있으니까. 근데 누가 보증을 해줘? 금융감독위원회. 그다음에 예금보험공사에서 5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다 보니까 뱅크런 사태가 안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신뢰가 지금 깨졌다는 거예요, 지금. People의 belief in its potential. 그래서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여? Rattle, 시끄럽게 될 수 있다는 거죠. By surrounding skepticism. 그런 이런 주변의 이런 skepticism, 회의주, 그다음에 policy change, 어떤 정책 변화 이런 거에 의해서 지금 rattle이 된다는 거예요, 시장에. Rattle이란 말은 원래 소달구지가 떨거덕 떨거덕 하는 것이 rattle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덜컹거리다 이런 뜻인데 소음이 난다는 거죠, 이런 분위기가. 그래서 사람들의 어떤 믿음이 깨지니까 뱅크런이 생기듯이 일종의 뱅크런 사태가 돼서 지금 뭐 루나라든지 이런 그 사태가 또 난 것이기도 하죠.
또한 이제 중국의 crackdown on, 탄압을 했잖아요. 비트코인의 mining 채굴을 2021년 중국은 금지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led to 비트코인 crash, 그렇죠. 비트코인의 그 하락 그런 그를 야기한 거죠. 6만 5천 달러에서 3만 5천 달러로 중국이 비트코인 채굴을 금지했기 때문에 6만 5천 달러에서 3만 5천 달러까지 이제 crash 하락을 했던 거고, 또 total market capitalization of crypto, 그래서 이제 이 가상화폐의 그런 전체 그 마켓 시장의 그런 capitalization 그 이용이 이제 fall 떨어졌다는 거죠. Around that time, 그 당시에. 또 언제 또 떨어졌어? 일론 머스크가 announced in May 2021, 2021년 5월에 뭐라고 선언했냐면 테슬라가 would no longer, 더 이상 비트코인을 accept하지 않겠다. for payment, 지불 수단으로. 그러니까 테슬라를 살 때, 차를 살 때 비트코인으로 이제 팔겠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걸 또 철회한 거예요. 그러면서 citing, 뭘 인용하면서 environmental reason이죠. 환경 이유가 되겠죠. 환경 이유. 그래서 비트코인이 왜 욕을 먹냐면 비트코인 mining 채굴 하다 보니까 너무나 전기가 많이 들어. 이게 비트코인을 그 네덜란드 전기, 네덜란드 예를 들더라고요. 네덜란드 전체 전기 사용량을 비트코인이 차지할 정도로 전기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이제 환경적이지 못하다 이런 이유를 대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crypto의 struggle, 이런 비트코인 같은 이런 그 가상화폐의 그런 몸부림들이 gravely, 이제 중요하게 exacerbated by the failure of a stable coin. 자, stable coin의 어떤 실패에 의해서 더 악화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stable coin은 뭐냐면 stable이 안정 자산이죠. 안정 코인인데 이것이 이제 테라 USD 또는 UST라고 불려지는데 이것이 이제 60 million 달러의 프로젝트였는데 이것이 이제 비평가들이 calling, 뭐라고 부르냐면 이것을 이제 Ponzi scheme이다. 자, 폰지 사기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화폐였죠. 바로 테라. 그래서 이제 테라와 루나가 서로 1달러에 연동했다는 거죠. 이걸 이제 peg라고 그래요. Peg. 원래 peg란 말은 못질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못으로 꽉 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못을 박았다. 그러니까 1달러로 연동해서 해주는데 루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테라가 하락하면 루나가 그걸 보충해주고 이렇게 보충해줬다고 하는 건데 이번에 이 아까 그 사람들의 믿음이 붕괴되다 보니까 아까 세 가지 네 가지 이유 때문에 여기 루나가 하락하니까 보상을 서로 해줘야 되는데 이것이 두 개가 동시에 하락하다 보니까 이제 금융이 이것이 사람들의 마음이 붕괴되면서 돈을 서로 막 인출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금융감독위원회라든지 뭐 예금보험공사 이런 데서 이제 보증을 해주면 되는데 자산 가상화폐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믿음이 깨져버리니까 이제 어떤 그 가상화폐가 지금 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UST was designed to always be worth 1달러. 1달러의 가치로 이제 peg가 됐단 말이야. 그렇지만 the sank, 가라앉았다는 거죠. 6센트로. As holder panic. 그래서 이 가상화폐를 holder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패닉 상태, 공포심에 이제 빠지게 되었고 sold off their token, 토큰을 en masse 하면은 이제 집단으로 판 거예요. In a pseudo bank run, 마치 가짜 뱅크런 사태에 있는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은행으로 다 달려가서 인출한 것처럼 집단으로 이 가짜 뱅크런 사태로 토큰을 다 sold off 팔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루나가 이제 폭락했던 것이죠. 원래 가치가 보면 테라가 23조, 루나가 39조의 그런 시가총액이 있었다는 거예요. 2021년 11월 달에. 마치 현대자동차 정도의 레벨과 비슷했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99%가 빠졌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이제 stable coin이라는 것이 이제 금본위제처럼 이란 뜻이거든요. 안전 자산이라는 거예요. 금본위제. 금본위제는 뭐냐면 금으로 이렇게 교환해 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2차 대전 후에 이제 미국의 금본위제, 브레튼 우즈라는 그 미국의 그 어떤 도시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40개국의 그런 전승 그런 2차 대전 후에 나라들이 모여서 만든 체계예요. 그래서 타 국가는 금과 교환하기 위해서 먼저 달러로 환전한다. 그래서 이 35달러하고 금 1온스하고 이걸 peg했다는 거죠. 딱 묶어놨다는 거예요, peg가. 그런데 이제 미국이 베트남 전쟁으로 달러가 필요하다 보니까 전쟁 중에 이 금을 교환해야 되는데 요 중단을 선언하고 달러를 막 미국에서 만들어가지고 배포한 거죠. 전쟁 때문에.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이제 달러가 전 세계를 이제 지배하면서 또 오일도 peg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이제 달러는 이제 무궁무진하게 전 세계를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루나 가치가 항상 유지된다는 믿음이 있다면 문제가 없었는데 동반 하락이 되니까 미국 연준 금리가 인상으로 지금 불안한데 이런 상황에서 동반 하락하면서 이제 문제가 되었다고 하고, 그렇다면 왜 이렇게 루나나 이런 테라에 많은 사람들이 가입하게 됐냐? 이게 고금리였다고 하죠. 고금리로 연 20% 이자 준다. 이런 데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마치 이건 돌려막기다. 이런 것을 뭐라고 한다? Ponzi scheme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폰지 사기라는 얘기는 사람 이름인데 1882년에서 1949년에 존재했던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사기꾼의 대명사다. 그러니까 우표권의 어떤 차입을 가지고 이제 사업을 구상을 했는데 실제 한 건 아니지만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앞에 투자한 사람의 돈으로 뒤에 투자한 사람에게 배당금을 주는 방법. 마치 피라미드 아시죠? 피라미드. 그래서 최고 위에 있는 사람만 돈을 버는 시스템. 그래서 지금 밑에 들어온 사람은 바로 위에 있는 사람이 이제 돈을 주고 이런 것을 이제 뭐라고 한다? 폰지 사기다. 즉 돌려막기. 우리가 이제 카드 돌려막기라고 들어보셨죠?
그런 느낌이 이제 들었다는 것이죠, 지금. 자, in response to the crash, 이런 추락 사태의 반응으로 루나 Foundation Guard, 그러니까 루나가 이제 이 재단이 우리가 그러면 insure 보장을 해줄게, 돈을. 그래서 deployed more than 3 billion 달러의 이제 사용했다는 거죠. In hope of 어떤 희망으로 defending its dollar peg, 아까 peg란 말 썼죠? 이렇게 고정 35달러가 금 1온스하고 이렇게 연동하는 거죠. 딱 고정하는 걸 뭐라고 한다? Peg. 그러니까 1달러의 가치를 루나하고 이제 딱 고정을 했는데 요것을 했는데 요것을 이제 보장하려고 했는데 동반으로 같이 두 개가 동시에 하락하니까 이제 방법이 없었다 이거죠. 그러나 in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 it causes downward pressure, 더 압박을 아래쪽으로 가게 되었다. 그래서 entire crypto market, 전체 이런 crypto market에 하락의 그런 압박을 가했다. 그러면서 causing 뭘 이야기했어? 다른 large investor, 많은 투자가들이 sell off their Bitcoin share. 그래서 비트코인 몫을 이제 팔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게 비트코인도 동반 하락. 자, 비트코인은 hit its lowest point since December 2020. 2020년 그 December 12월 이후로 지금 가장 낮은 포인트 단계로 지금 치고 있다. 자, as for whether the crypto slide, 그래서 가상화폐가 이렇게 슬라이드 미끄러져 내려가는 것은 계속되면서 어떤 사람들은 믿기를 that things will only get worse죠. 상황이 더 나빠질 것이다. Investor들이 패닉을 하면서, 그러니까 투자가들이 패닉 상태가 되면서 어떤 상황들이 더 이제 악화될 거라는 것을 어떤 사람들은 믿었다는 거죠. 그렇지만 others are buying the dip, 아까 buy the dip이라고 했죠. 최고 이렇게 밑에를 쳤을 때, 밑점을 쳤을 때 주식을 사는 거. 이때 그러니까 주식을 사듯이 비트코인이 지금 바닥을 쳤으니까 이때 사는 거 아니야? 살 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또 하거나 또는 enter the market at the discounted rate, 그러니까 좀 하락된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시장에 들어와 있는 거. 이것을 다른 사람들은 지금 살 때 아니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겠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지금 내려갔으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믿기를 despite day to day turbulence. 자, 매일매일 이렇게 turbulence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turbulence라고 하는 거죠. Turbulence. 원래는 비행기의 난기류를 turbulence라고 하죠. 또는 동요를 말하는 것인데. 그래서 zoom out look at Bitcoin. 비트코인을 좀 zoom out으로 보자. 즉 클로즈업 하지 말고 좀 멀리서 보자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이 continue to show the growth pattern. 어떤 성장 패턴을 보여줄 수가 있다. 그것이 지난 몇십 년 동안 displayed 보여주었던 어떤 성장 패턴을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buy the dip, 그러니까 dip 상태, 밑에 바닥을 천 상태를 좀 멀리서 본다면 큰 그림을 한번 볼 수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하락한 이유는 바로 루나나 테라 이런 것이 같이 성장이 떨어지면서 비트코인도 같이 동반 하락하게 되었다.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경제 뉴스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